안녕하세요, 쪼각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다시 돌아오고 나서 또 일주일이라는 공백이 생겼었는데 이유가 신혼여행 때문이었거든요. 좀 미리 찍어놓을 수 있는 건 찍어놓고 그렇게 가려고 했는데 시기랑 신혼여행이랑 딱 일주일 차이여가지고 좀 미리 찍어놓기가 조금 상황이 여건이 좀 안 되더라고요. 최대한 힘써보려고 했지만 죄송하게도 그렇게 됐고, 아무튼 저는 신혼여행도 결혼식도 다 마무리 잘하고 이렇게 돌아오게 됐습니다. 지금 이어폰이 자꾸 빠질라 해가지고 잠시만요. 여러분들께서는 지난주 한 주 잘 지내셨나요? 크리스마스가 있었는데 저희는 운 좋게도 신혼여행 기간 때 크리스마스가 있었어가지고 아주 아주 기념적이게 잘 보내고 왔답니다. 어디를 갔다 왔냐면요, 후쿠오카를 갔다 왔어요. 원래는 나트랑을 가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사정이 생기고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지금 상황에서 그래서 나트랑을 전부 취소하고 급하게 일본으로 갔다 왔답니다. 근데 저랑 남편이랑 둘 다 해외여행이 처음이었어요. 둘 다. <laughs> 그래가지고 비행기를 처음 타는 건 아니었지만 좀 해외를 나갈 때 어떤 게 필요하고 어떻게 해외를 나가야 하고 이런 게 완전 처음이었어가지고 많이 낯설었거든요. 그런데 완전 남편이 꼼꼼하게 알아봐줘서 덕분에 편하게 갔다 왔어요. 일본 여행 가가지고 사실 뭘 했냐 물어보면 밥 먹고 쇼핑하고 한국에서 할 수 있었던 거를 다 하다 온 것 같은데요. <laughs> 둘 다 여행을 별로 즐겨하지 않아가지고 하는 방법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신혼여행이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가족분들이나 직장 동료분들이나 선물 살 생각에 조금 어, 집중이 돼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저희 둘이서 즐기고 노는데 어, 신경을 많이 못 쓴 느낌이지만 그래도 둘 다 처음 가는 해외여행이라서 되게 값지고 즐거웠답니다. 가서 기억에 <laughs> 남았던 일 하나 꼽자면 아무래도 후쿠오카니까 좀 온천이 유명하고 일본 자체가 좀 온천 문화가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따로 뭐 예약해서 들르지 못했고 묵고 있던 숙소 제일 꼭대기 2층에 어, 온천같이 목욕탕이 있었는데 거기서 하루 동안 막 돌아다니고 들어가서 한번 이렇게 후 있으면 너무너무 너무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피로도 풀리고 왜 가라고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매일매일 갔었는데 어, 제가 엄청 피로감이 많고 체력이 많이 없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첫날부터 좀 여행할 때 컨디션이 많이 좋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결혼식 올리고 그 다음날 바로 여행 시작이었거든요. 그래서 여행 내내 많이 피곤했는데 크리스마스 이브였나 크리스마스였나 다 놀고 목욕을 하고 이제 샤워하려고 앉았는데 목욕탕이네. 목욕탕이 안에 습기가 많이 차 있으니까 거울이 뿌옇게 보이잖아요. 근데 제 얼굴 중간에 빨간 선이 있는 거예요. 뿌연데 어? 뭐지? 하고 물로 닦아보니까 고피가 <laughs> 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고 아, 나 지금 엄청 피곤한가 보다 하고 빨리 씻고 나가려고 물로 씻었는데 고피도 액체다 보니까 물로 막 헹궈내도 더 많이 흐르는 거예요. <laughs> 근데 또 낯선 나라니까 괜히 고피 흘리는 거 다른 사람한테 보이면은 좀 그럴까봐 고개 계속 이렇게 숙이면서 막 빨리 씻고 다 씻고 나서 얼굴을 수건 앞에 이렇게 가리고 이러고 빨리 나와가지고 휴지 뽑아서 휴지 코 코피 난데 넣고 그랬던 기억이 가장 인상 깊네요.
아, 그리고 아, 결혼식 그 앞날에는 결혼식을 했었죠. 결혼식은 걱정과는 다르게 안 울고 잘 마치는데 성공했습니다. 저희 가족이 다 눈물이 꽤 있는 편이라서 한 명이라도 울면은 다 울까봐 걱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본가랑 위치가 엄청 먼 것도 아니고 같은 부산 아니라서 차로 20분이면 가거든요. 근데 첫째 딸이라서 그런지 다들 울 것 같다고 그래서 걱정을 되게 많이 해가지고 좀 식 분위기를 밝게 하려고 애를 많이 썼었어요. 그래서 음, 어, 저희는 축가도 저희 저랑 남편이랑 둘이 같이 부르는데 좀 밝게 율동도 좀 재밌게 섞어가면서 하고 음, 그 혼인 서약서도 조금 어, 듣는 사람들이 다 웃으면서 즐길 수 있게 좀 재미있게 짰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사회자분께도 좀 분위기가 처질 것 같다거나 그래 보이면 재미있게 위트 있게 해달라고 부탁드렸고 그리고 식 시작하기 전에 그 식전 영상을 제가 직접 만들었거든요. 어, 링크 올려둘 수 있으면 올려둘게요. 제가 따로 운영하는 브이로그 채널이 있는데 잘 올리진 않지만 간간히 올리고 있으니까 어디지? 여긴가? 여긴가? <laughs> 올려놓을게요. 아무튼 그것도 좀 식 시작하기 전에 너무 차분하고 깔라지면 제가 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좀 신나게 하고 근데 좀 잘 그렇게 제가 의도한 바대로 잘 됐고 또 주변 사람들도 결혼식에 신경 많이 쓴 거 티가 난다고 해줘서 너무너무 뿌듯했답니다. 결혼, 결혼식 후일담 후기는 음, 딱 식날 되고 화장할 때쯤 되니까 엄청 떨렸어요. 한 그 전날부터 살짝씩 떨리기 시작하더니 화장하면서 다른 홀에서 나오는 환호 소리 이런 거 들리니까 엄청 떨리더라고요.
저희는 메이크업 하는 데랑 식장이랑 다 같은 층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와, 그렇게 떨릴 수가 없었어요. 너무 떨렸어요. 어떻게 입장하지? 어떻게 웃지? 가다가 넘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 온갖 생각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뭐 정신없이 신부 대기실에 들어갔죠. 그리고 이제 오시는 하객분들한테 인사드리고 사진 찍고 하는데, 제가 들었을 때는 오시는 지인분들이 정신없어서 누구누구가 왔는지 잘 기억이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신기하게 다 기억이 났어요. 누구 왔었고 누구랑 사진 찍었었고 이런 게 다 기억났고, 또 그렇게 많이 찍은지는 모르겠지만 또 시간은 짧았던 것 같아요. 내 지인이 많이 안 왔나? 이렇게 생각하던 참에 신부 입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드레스 잡고 이렇게 차착차착 걸어가는데 저희 홀 신부 대기실 문이 닫혀 있었어요. 이미 식이 시작되고 있었던 거죠. 와, 얼마나 떨리던지. 앞에 신랑은 안에서 이미 입장 준비 중이더라고요. 아, 근데 그 사이에 문틈 사이로 제가 만든 식장 영상이 나오는데 그때 딱 한 번 눈물이 날 뻔했어요. 아, 만드는데 너무 긴장을 해서 그런가. 아무튼 그렇게 하고 그 이후로는 이렇게 문틈이 이렇게 닥쳐있는데 한 요만큼, 진짜 요만큼 틈이 있었거든요. 그 사이를 이렇게 보면서 우리 신랑 잘 입장하고 있나? 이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laughs> 보다가 신부 입장하라 해가지고 딱 들어갔는데 신기하게 그때부터 긴장이 안 되는 거예요. 앞에 신랑이 있고 옆에는 아빠가 있어서 그랬나? 그래서 아주 신나게 식을 즐기다 왔는데 너무 후회가 되는 게요. 관계자분들이 제가 생글생글 웃으니까 웃는 모습이 너무 예쁘다고 활짝 웃으면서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입은 이렇게 웃고 눈은 이렇게 떠야 되는데 이렇게만 계속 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모든 사진에 눈이 없어요. 실눈 신부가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꽃다발 들고 계속 이렇게 있었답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 윗입술이 말라가지고 딱 붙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내리고 싶은데 얘가 이렇게 붙어버리니까 약간 이렇게. 그래서 중간중간에 스냅업체에서 찍어준 영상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붙어있다가 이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그게 너무 후회가 돼요. 생각보다 그렇게 눈 작은 사람이 아닌데 찍힌 사진이나 영상 이런 거 보니까 다 눈이 요만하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큰엄마가 아이고 우리 신부는 신랑이 그렇게 좋냐, 하루 종일 싱글벙글 웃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저는 즐거운 식을 보내고 왔답니다. 우는 것보단 낫다고 생각해요. 어, 지금도 밖에 신랑은 거실에서 게임하고 있고 저는 침실에서 오늘은 촬영하고 있어요. 남편이 조용히 촬영하라고 배려도 많이 해줬습니다. 모쪼록 이렇게 어, 식이 끝나고 나서 어떻게 식을 마무리했고 어떻게 신혼여행을 갔다 왔고 이런 얘기를 또 간단하게 주절주절 해봤어요. 또 앞으로도 이제 일상으로 돌아왔으니까 꾸준히 아, 영상, 영상 잘 찍어보고 아 그리고 2026년 새해가 밝았죠. 모두들 새해 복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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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세요. 새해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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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아, 새해에도 어떤 영상, 어떤 소리를 듣고 싶은지 말씀 주시면 또 열심히 한번 찍어볼게요. 토킹 영상을 올리고 또 바로 연달아서 토킹 영상이 올라갈 것 같아서 좀 지루하진 않을지 걱정이 되는데 어떤 소리 듣고 싶으신지 말씀 주시면 어, 좀 더 다양한 영상이 올라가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수다가 연속 두 번으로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를 해볼게요. 항상 들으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관심 가져주셔서 좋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항상 보다 편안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